아, 저희 동네 이장님이요, 관리기로 비닐가 되게 잘 써지게 개조를 했다고 그래갖고 잠깐 와봤습니다. 아, 진짜? 되게, 그렇게 잘 씌워줘? 한번 가보자. 이장님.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한 잔 드시고 계셔.
솔림 방송국에서 나왔어요, 이장님. <laughs>
어휴, 어휴, 저 때문에, 저 때문에 일도 못하고 많이 기다리셨죠?
아, 재밌어. 흔들어야지.
이장님. 또 왜 안 해? 아, 이거 인사. 잘 부탁합니다.
배꼽 인사해야죠.
인사? 잘 부탁합니다. <laughs>
엉거주춤. 아우, 더워. 후덥하네, 아주 날씨가.
아,
근데 이거 좀 새콤, 새콤한데 괜찮아요? 딸기인데? 피로회복이 좋아, 피로회복이. 아, 비닐이가
형, 시동을 딱 걸면은 가면, 가면 안 되는 거예요.
예쁘게 씌워진다. 높게, 빵빵하게.
왜 잘 되는지, 뭐 때문에 그런지 얘기를 해줘야지.
보완을 어떻게 하신 거요?
음.
그거?
그거 조금 더 쬐지.
쟤? 그거하고 여기서 힘들게 끌고 가는 거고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? 이걸로 인해서?
아니, 그냥 잘 덮여. 이 꼭 각이 꺾이니까
음.
각이 이 하나 요까지 밖에 안 갔거든.
아.
근데 더 째니까 이만큼 가는 거야.
아.
음.
나 이렇게 예쁘게 빵빵하게 높게 씌워지는 걸 원해. 우리는 바닥에서 갤갤거리고.
그래, 이 농사가 잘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
응? 한 방이네.
한 방이네.
안 닦았어.
우리 것만 아니지.
아, 공조 테이프는 안 했는구나.
아, 더 좁게? 어, 어, 어.
어, 수고!
찢어져. 안 찢어져? 얘는 안 찢어지네. 에이. 얘 흙에 지르면 더 끌고 가기 힘들겠지?
응.
뽀송뽀송하면 덜 할 텐데. 뭐요?
언덕이다, 이거 언덕.
비닐, 아야, 스펀지 바꿔야 돼. 그죠, 뭐? 아유.
얼마나 내려, 내려, 내려서 하면 형,
쉬워야 되는데 앞에
이거,
지금. 이야!
이거 잘 되는 거 맞는 거요? 발로 덮어.
뭐야. 뭐야. 손이 몇 번이 가는 거요, 지금. 저거 째가지고 안 되는 거 아니요? <laughs> 야, 이, 이거. <laughs> 아,
자기야, 너 나 찍어봐.
이거 하려니까는 지금 안 되는 거지? 이거 지금 찍으니까 안 되는 거지? 여기는 다 잘 됐는데? 그런 거요. 몰라?
처음 그랬죠? 처음, 처음, 처음 안 덮인 거래요.
그러니까 내가 볼 땐 이거, 이거는 다 잘 된 거 같은데 여기가 좀 이상해.
아, 이거 경사가 져서 그런 것 같아.
경사? 어우.
그래. 어멈.
뭐요? 씌우다 말았어.
씌우다 말았어. 아, 긴장했나봐요.
어우, 어우. 아유.
저희 이장님이 관리기 가지고요, 긴장을 했고요. 벌벌벌벌 떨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음.
와, 삽으로 되게 잘하네.
아, 진짜 바빠.
뭘 그 조금하고 뭘 힘든 척 하시기는.
왜? 힘들어서?
형! 나 삽질이라고 불렀죠? 네? 아, 저 이장님이요.
아,
네?
조금 더 쪄야 되겠어.
저,
가래를 뱉잖아.
이, 이장님이요. 저 삽질이라고 불렀나봐요. 비닐을 되게 잘 덮어진다 그래고.
잘 됐어.
그래요. 저 위에는 잘 됐어.
아, 잘 됐어.
이렇게 비 안 주니까.
비탈져서 그렇지.
이장님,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에는 더 경사도에서도 완벽하게. 네. 인사, 배꼽손.